안녕하세요. JINSOO GEO CLAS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1년 제35회 중등 KMO 1교시 9번 문제입니다. 기하 문제 중에서 가장 쉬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KMO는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쉬웠지만 짧은 시험 시간 때문에 1차 통과 커트라인은 그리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평상시에 배웠던 것처럼 이 문제는 그림과 같이 보조선 3개를 긋습니다. 첫째, 접점이 나오면 중심과 연결하고 직각 표시한다. 둘째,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다. 셋째, 교점과 중심을 연결한다. 다 연결하셨나요? 그럼 그림과 같이 지름 CD의 중점을 J라 합시다. J가 중심이겠죠? 그러면 두 개의 직각 삼각형 JOE, JOC가 보입니다. 삼각형 JOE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선분 OJ의 길이는 루트 37입니다. 그리고 삼각형 JOC에서 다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선분 OC의 길이는 루트 73입니다. 따라서 선분 OC가 반원의 반지름이므로 지름의 길이는 루트 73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루트 73의 제곱인 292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보조선 연결 방법을 꼭 기억합시다. 마치기 전에 꼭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